어, 따님 어떻게 이 정도까지 효과가 있을 줄 기대하시고 캠프 오셨습니까?
사실 저희 엄마 되게 솔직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 가서 배 선생님한테 막말하면 어떡하지? <laughs>
<laughs> 많이 했어 초반에 우리 언니. 어머님은 네 맞아요.
어, 근데 엄마 생각보다 되게 맛있게 먹어주고 또 잘 따라와주고 그래서 너무 이 일 하루 하는 건데도 너무 좋, 이렇게까지 엄마가 좋아할 줄이야라는
아 맞아요.
음, 그러네, 지금.
생각? 너무 잘 왔다. 어.
아, 그렇구나.
이제 엄마 할 것 같아.
좀 몇 시간만 해도 변화가 좀 느껴지시죠?
음,
응. 어머니 얼굴 나와도 괜찮요?
음, 네, 어머, 우리 엄마 왜 이래요?
<laughs> 아니 얼굴 안 찍어. 따님은 뭐 공구 딸기 먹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어, 완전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그쵸. 딸기 파티 안 온 거 후회되시죠?
네. 아, 진짜 완전 후회돼요. 그냥 그 게시글 보고, 어, 벌써 마감됐네?
<laughs> 네, 하루 만에 몇 시간 만에 마감돼서 어머님은 툴툴툴툴 거리시다가 지금 두 개나 또 싸드시고 계셔.
이렇게만 생각했거든요? 네. 네.
두 분 다 과일버거 두 개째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음.
네, 진짜 맛있어요.
네.
출출은 아니고 느낌을 그대로 말하는 거야.
네. 맞아요.
응.
<laughs> 맞아 맞아.
너무 맛있어.
아니고, 응, 음.
툴툴은 아니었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어머님 은근히 또 잘하시고. 근데 어머니가 보셔도 어머니가 평소에 드시던 음식보다 얘네가 더 신선하고 건강에 좋을 것 같은 건 아시잖아요.
애를 통해서 알죠.
그렇죠. 누가 봐도 얘네들이 건강하고 건강에 좋죠. 그 맛이 맛, 더 맛있다고는 얘기 못 하겠지만, 예, 그래도 더 건강한 건 확실하죠.
음,
네, 완전.
그리고 이 정도 맛이 나는 게 어디야. 우리가 샐러드가 건강에 좋다는 걸 알아서 드레싱을 쳐서 먹는데
음.
음,
그 드레싱이 다 설탕 덩어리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나쁜 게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데 어머니가 지금 두 쌈이나 드실 만큼 맛있잖아요.
음, 음,
처음 하셨는데.
음,
예, 이렇게 바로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막 집어서 막 먹으니까 막 두 개째를 이러니까 따님들이나 아드님들이 부모님 모시고 많이 오시는 거예요, 캠프에.
음. 아, 그래요.
예. 왜냐면 이렇게 제대로 경험하면은 이렇게
아빠지. 음, 일단은 듣,
완생을 안 해도 돼요. 하루에 한 끼만, 아침 한 끼만 이렇게 드시면 되는 거예요.
듣는 거보다 보는 게 시각적인 게 우선.
음. 그리고 생각보다는 맛있으시죠? 생각보다는.
음, 음, 음.
어.
음, 너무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어. 어. 따님도 집에서 어설프게 하시다가 와서 제대로 하시니까 확실히 더 맛있죠.
네, 완전이요.
예, 예, 예.
달라요. 맛이 달라요.
그래서 공구 중심으로, 예, 한 과일 네 가지 해서,
그러면 교육이 중요한가 보다.
네, 이렇게, 아, 이 보람이 합니다, 진짜.
훌륭한 선생님과 같이. 음,
이, 이 따님 이게 어머니 부모님들 엄청 많이 모시고 오시는데 육십, 칠십 평생을 일반식만 드시고 오셨잖아요.
음,
근데 갑자기 이런 거 한 끼 드시라고 하는 거 설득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 고집불통이시니까.
음, 그래요?
아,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제 손가락 봤을 때도 어머니가 많이 좋게 보-, 봐주셨잖아요.
음,
제 모-, 겉모습 보고도 어, 오십 같아 보이지 않는다고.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걸, 아, 진짜요?
삼십 대. 많이 봐도 삼십 대.
아, 영광입니다. 진짜 영광입니다.
음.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평생을 열심히 자녀분들 키우시면서 일까지 열심히 하신 이렇게 워킹맘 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게, 아, 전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이 맛에 음. 앞으로도 꾸준히 배생다 하겠습니다.
이런 거 자르는 거는 제 취향에 맞게 잘라서 먹어도 되죠?
어, 근데 너무 자잘하게 자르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자르는 만큼 그 영양소가 파괴돼가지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즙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식이섬유도 다 파괴되고 비타민도 다 파괴가 돼요.
어.
예.
아, 그래. 제일 핵심이구만, 이게.
음, 좋은 질문 하셨어요.
왜냐면 집에서는 좀 잘게 잘게 해서 샌드위치식으로 해서 음,
네. 음. 요렇게 어느 정도는 좀 식감이 좀 살아있게 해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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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자잘하게 자르는 건 영양소가 좀 파괴돼요. 어, 어머니 좋은 질문 하셨어요. 이거 올리시면 사람들이 좋아하시겠다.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드셔서 너무 기쁩니다, 진짜.
음, 음,
어, 원래 흘리면서 먹는 거예요. 어머니 잘하고 계세요.
음.
그죠?
아, 할만해요?
어머니, 현미 뭔가 찐쌀보다 더 먹을만해요?
예.
아이고, 거봐. 따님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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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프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툴툴거리고 막 삐딱하게 저 괴롭히시더니 딱 먹고 나니까 마, 맛있다고 아주 그냥 어?
흰살은 너무 세요. 음,
먹을만. 그러니까 제가 못 먹을 거 추천드리지 않아요. 예, 잘 오셨어요, 언니. 어머니 이렇게 직접 배우니까 확실히 좋죠?
그쵸.
어, 다행이다.
교육의 힘이죠.
어머니 찐쌀보다 더 편하게 하고 하시니까 제가 좀 안심입니다.
음.
어, 아까 확인하려고 입을 확인했는데 너무 잘 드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거의 따님보다도 조금 더 잘 드세요.
그게 이거 먹다가 치아가 이상이 생기지 않으려면 지금처럼의 과정을 걸쳐야 되는 거지?
예. 그렇죠, 그렇죠. 막 먹으면 안 되죠. 예, 예.
그죠? 음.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먹으면 일반식 먹는 거보다 이 강도가 약하니까는.
어. 아, 맨날 그러는 아, 엄마 아빠 이제 치아 무너지면은 이제 돈 들어가.
예. 예.
그랬는데 지금 이제
이 정도 자극을 줘야지 치아랑 잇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치과의사 자녀분들이 많이 해요, 배생다를.
음,
이거에서 치아가 많이 건강해졌다고.
음,
너무 말랑한 것만 먹으니까는 반대로 치아랑 잇몸이 내려앉는 거예요.
음, 치매, 치매, 치매도 안 걸려.
자극을 적당히 줘야 되는데 너무 강하게 줘도 안 되고 너무 약하게 줘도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씹어주는 거, 이렇게 씹어주는 게 뇌 건강에 좋아서 치매 예방에도 엄청 좋은 거고요.
음,
네. 어머니 잘 오셨어요. 아, 따님이 아주 효, 따님 어떻게 잘 모셔오셨다는 생각 들죠?
아유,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잘 오셨어요, 진짜.
너무, 너무너무 감사하고 새해 너무 자랑해.
그러니까 와, 우리 어머니 그, 그거 봐. 그 지금, 지금 어머니 맘대로 드시니까 좀 또 세지잖아.
음, 음.
그거보단 조금 더 약하게. 예. 근데 아 해보세요. 아우, 잘하고 있어요. 침은 좋아요. 예. 그러니까 좀 더 어, 현미 왜 이렇게 잘 드세요? 먹을만해?
네, 먹을만해요.
먹을만해. 아이고, 최고입니다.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유, 나 이렇게 잘할 줄 어떻게 알았어? 아까 그렇게 툴툴툴툴 거리시더니.
다 먹었다?
어머니 짱입니다.
거의 다 먹었네.
예, 따님은 이미 뭐 프로야.
너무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너무 잘 먹어. 그러니까 두 분은 이 진실을 안 것만으로도 이걸 꾸준히 지속만 하면은 사실 이제 암만 안, 암이랑 치매만 안 걸린 인생 살아도 성공한 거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인생에서 이제 벗어나는 겁니다. 전신암 걸린 사람, 치매 걸린 사람도 배생다에서 일 년 안에 완치가 대부분 되는데 안 걸린 사람이 미리미리 하는데 왜 걸리겠어? 아주 특별한 인생을 사시는 겁니다. 어머니 잘 오셨죠, 캠프에?
네.
<laughs> 저도 아주 너무 즐겁게 오늘 캠프 했습니다. 이딴 거 먹고서 배 부르, 불러지냐고 저한테 쿠사리 엄청 주셨죠, 우리 어머니.
음, 배부르다.
이딴 거 먹고 배가 어떻게 불러요? 막 계속 그러더니 지금 어때?
음, 포만감.
보면 <laughs> 배 불러 안 불러요?
배불러요.
그 봐, 우리 어머니 이렇게 잘할 거면
기분 좋게 배부르다.
어, 막 이렇게 밥 먹어서 배부를 때는
응.
더 그렇죠.
막 묵직하고 뭔가 그랬는데, 어, 근데 어, 앉아도 될 것 같은 배부름.
자야 될 것 같고.
그쵸. 그러니까 식곤증이 없어요.
음, 음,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세포가 거의 비슷하니까 소화시키기가 너무 편하고 건강해지니까는 세포가 기뻐하는 거죠.
음,
근데 일반식 먹으면은 얘를 영양소로 만들기가 너무 힘드니까, 네, 독소도 많고 그럼 몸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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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흉이 어머니셨구나. 이, 이 시간쯤 이제 한, 한 다섯 시, 여섯 시 되면 이제 어머니가 이제 뭐 이제 야 우리 뭐 닭도리탕이나 때리자 막 이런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음, 그죠. 생각이 나죠.
어, 뭐 생각나고. 근데 지금
그러니까 자연히 주방 가서 움직이게 되죠.
그쵸. 과일버거 좀 드시니까 어때요? 네.
처음에는 이, 이게 뭐가 될까? 근데 현미랑 같이 먹으니까 생각이 안 나요.
어, 다행이다. 일반 생각이 안 나요?
딴 때 같으면 아, 가면서 뭘 먹고 가야겠다 이러는데 생각이 안 나.
어. 어, 너무 다행이다. 예, 그러니까 머리가 금방 똑똑해진다니까요.
어,
예, 나쁜 음, 먹고 나서 불편해질 음식 굳이?
봐봐요. 이 시간이면 조금 저녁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러면 아, 가다가 뭘 먹고 가야겠다.
예, 음.
항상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아, 너무 다행입니다. 예, 이걸로 배 안 부를까 걱정하셨는데 충분히 배 부르고, 어, 오히려 이렇게 나쁜 일반식이 안 당기게 될 만큼 절제력까지 좋아지고, 그래서 저절로 금연하시고 금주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어, 그러네. 음,
잘, 잘 오셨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어, 따님 어떻게 이 정도까지 효과가 있을 줄 기대하시고 캠프 오셨습니까?
음, 저희 엄마 되게 솔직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 가서 배 선생님한테 막말하면 어떡하지?
<laughs> 많이 했어 초반에 우리 엄니.
솔직하니까 엄마는 거짓말 못 하시거든.
네. 아기가 없어요.
어, 근데 엄마가 그게 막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뱉는 거 그대로.
네. 네. 음, 맞아요.
근데 엄마가 생각보다 어, 대화, 그치?
대화, 대화.
맞아요. 아기가 없어 어머님은.
어, 어, 근데 엄마가 생각보다 되게 맛있게 먹어주고
네. 맞아요.
음,
또 잘 따라와주고
아, 맞아요.
음,
그래서 너무 이 일, 하루 하는 건데도 너무 좋, 이렇게까지 엄마가 좋아할 줄이야라는 생각?
음.
너무 잘았다.
그러네, 지금.
어.
아, 그렇구나.
이제 엄마 할 것 같아.
좀 몇 시간만 해도 변화가 좀 느껴지시죠?
음, 음,
예. 매일 이 시간에 뭔가 건강에 나쁜 음식을, 예, 외치셨는데,
음, 음. 생각이 없어.
출출하다 하고 이제 뭐 먹을래?
예, 그, 그게 이제 또 뱃살의 주범인 것도 아시고, 또 과자 또 땡기시고 딱
막 이러면
어, 어, 어.
그럴 시간인데, 예.
빵 먹고.
너무 다, 아, 빵 먹 드시고, 아유, 안 돼, 안 돼. 어머니 아직 너무 젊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빵 먹고 과자 드시고 일반식 드시고 그러다 보면 그냥 거의 백 퍼센트 암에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거를 끊을 수 있는 이제 기적과 만나셨어요.
어. 음, 음,
이걸 어머니가 삶에서 이걸 꾸준히 하실지 안 하실지는 이제 어머님의 자유입니다.
음.
근데 어머님이 하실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믿습니다.
Yes. 네, 파이팅입니다. 우선 이렇게 현명한 따님인데 오래오래 봐야지. 좀 있으면 이제 손주 나오고 손녀 나오고 그럴 텐데 건강히 오래오래 봐야지.
음, 음.
네, 따님이 병수발하면 안 되잖아. 안 돼. 우리 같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요, 언니. 네. 또 어떻게 잘 오셨죠? 그죠? <laughs> 그래서 따님이 만족하셔서 너무 기쁘다. 돈 낸 사람은 따님이잖아.
음,
네, 따님이 만족하셔서 난 너무 기뻐요.
음,
네. 그래서, 그래서 그 의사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오세요.
음,
일박 이일이라도. 왜냐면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리프레시하러 와야 된다는 걸 아셔가지고 일 년에 한두 번은 꼭 오세요.
음.
그래서 어머님도 다 가까운 데 사시니까는 한두 번 정도, 한 번이라도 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음, 흐지부지 안 되려면.
그러면 그때 와서도 똑같은 수업을 해줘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예. 댓글도 달아주세요. 예. 현미가 막 말할 때마다 뚝뚝 뛰어라, 뚝뚝 뛰어라. <laughs>